여기는 그단스크고요. 저는 오늘 폴란드의 수도인 바르샤바로 넘어가는 날입니다. 지금 기차 시간이 열 시 오십 분인데 어, 열 시 반이다. 오씨, 열 시 반입니다. 오, 어, 엄청 느리다가 사람이 오니까 빨라지네. 저는 다행히 세이브했습니다. 사람 되게 많네요. 내 옆자리는 누가 앉을 것인가. 그래, 또 내 옆자리 아무도 없어. 폴란드의 수도 바르샤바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제는 짐 풀고 편집을 좀 하다가 오늘은 한번 폴란드 전통 음식을 그래도 한번 먹어봐야겠죠? 아마 제 영상 보시면서 눈치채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입맛이 굉장히 까다로워요. 까다롭다기보다는 못 먹는 음식이 많거든요. 그래도 폴란드에 왔으니까 폴란드 전통 음식을 한번 먹어봐야겠죠? 이제 이 티켓이 하나에 삼 점 사니까 한 천 원 정도 하는 건데 이십 분 동안 탈 수 있다고 합니다. 근데 내가 가다가 이십 분이 넘으면 안 되는 건가? 그건 모르겠습니다. 왔어. 오씨. 이거, 이거 세워달라고 안 하면 그냥 지나치나 본데? 제가 대중교통 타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. 다행히 걷는 걸 좋아해서 보통 다 걸어 다니는데 으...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. 벌써 멀미나 지금. 어후, 왜 그래. 어후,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어우, 도로 자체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. 아, 이따 집에 어떻게 가냐. 나 가봐야지 또. 어? 근데 음식점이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습니다. 게이드? 이게 자피에책이라고 폴란드 전통 음식을 파는 체인점이래요. 그래도 폴란드에 왔는데 폴란드 음식을 한번 먹어봐야죠. 사실 이 정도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왔어요. <laughs> 잠깐만. 음, 이 만두. 만두는 별로 안 땡기는데? 그렇지. 이게 이제 폴란드 전통 음식인가 봐요. 근데 이게 뭔가 먹기 더 좋을 것 같은데?
따뜻한데? 이게 물어보니까 겨울 차라고, 겨울에 먹는 차인가 봐요. 약간 뱅쇼같이 따뜻하게 먹는 차? 지금 갑자기 너무 추워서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이걸 먹기로 했습니다. 그냥 맛있다. 음, 오렌지랑 크랜베리랑 진저 뭐 어쩌고랑 그냥 뱅쇼 같은 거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따뜻한 차인데 계피향 좀 나면서 딱 좋네요. 어, Thank you.
Watch out, it's very hot, okay?
어? 아, very hot. <laughs> Okay. Thank you.
Take this.
아, 예, thank you. 이게 폴란드 전통 음식이라는 이름 또 까먹었다. 머스타드 소스랑 또 뭔지 모르겠는데 아까 spicy라는 말 듣고 바로 오케이 했습니다. 마늘 간 거. 족발집 가면은 이쁘게 썰어놓은 그런 족발이 아니라 딱 입모양대로 나오는 통족발집 가면 나, 나오는 느낌. 너무 비계만 있는 것도 아니고 살코기랑 딱 적당히 어우러져가지고 맛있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건 야채 구운 거. 여러분한테 맛있는 게 저한테는 맛없을 수가 있는데 저한테 괜찮으면 여러분들한테는 무조건 괜찮습니다. 뭔가 뱅쇼에다가 이거 먹으니까 진짜 분위기까지 뭔가 겨울이 온 것 같아요. 진짜 겨울에 약간 이런 거 뱅쇼 끓여놓고 이런 음식 먹으면서 친구들이랑 놀면은 뭔가 따뜻한 연말인 것 같아요. 뭐지? 그 사이에 비가 내렸나? 지금 콜라를 너무 먹고 싶은데 감기차까지 먹어놓고 콜라를 마시면 무용지물이겠죠? 일단 참아보겠습니다. 가격은 확실히 저렴한 것 같아요. 이만 오천오백 원이면은 제 배낭여행에서는 좀 가격이 있긴 하지만 제가 워낙 그 파리의 물가에서 왔다 보니까 조금 저렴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저 감기차 같은 것도 육천 원 정도였으니까 보통 파리에서 콜라 한 잔 마시면은 그 정도 되거든요. 근데 그래도 여기는 콜라가 삼천 원이더라고요.
여기가 그 사람들이 말하는 old town 쪽인가 봐요. 건물들이 확실히 제가 있던 쪽이랑 분위기가 되게 달라요. 왠지 저기 그 현장 체험학습 같은 거 온 애기들을 따라가면 이 바르샤바의 볼거리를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러네. 잘 따라왔네. 여기도 뭔가 있어 보이는 건물. 지금 이 보이는 건물들도 전쟁 때 소멸됐다가 다시 다 재건을 한 건물들입니다. 그러니까 확실히 그 폴란드 주민들의 그 재건을 위한 노력이 되게 돋보이죠. 지금 되게 옛스러운 건물인데 지은 지 불과 얼마 안 된 건물들이니까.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저 버스를 타기 싫어서 걸어가려고 합니다. <laughs> 이제 저희 숙소 있는 데까지 거의 걸어왔는데 여기는 느낌이 또 완전 다르지 않나요? 약간 강남이나 종각 뭐 이런 데 걷는 느낌? 여기 뭐 위워크도 있고 <clears throat> 바이데 비에드론카? 뭐 아무튼 뭐 그런 마트입니다. 과일을 먹고 싶은데 이런 건 먹기가 귀찮아서 도넛을 먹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 도넛을 파네요. 하나에 육백 원 정도밖에 안 해. 와, 오케이, 도넛 당첨. 슈크림? 삼천 원에 이만큼. 와, 슈크림 밥인가? 소세지랑, 아, 콩밥이네, 콩밥. 아니, 왜 이렇게 싸지? 아, 이, 이 비오 어쩌고 마트가 훨씬 싼 기분이에요. 이게 지금 일 초트에 삼백 원인데 이것도 지금 천, 천사백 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거야, 지금. 이 프링글스도 지금 팔백 원? 이제 집에 가고 있는데 이 자브카라고 해야 되나? 바브카? 여기가 약간 폴란드 편의점 같은 건가 봐요. 엄청 많더라고요. 근데 여기, 여긴 없네. 여길 지나갈 때마다 핫도그 포스터가 있는데 여기를 나오는 청소년들이 항상 그 핫도그를 사오더라고요. 약간 급식이들의 급식 느낌? 그래서 그거 하나 먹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Dzień dobry? 어, this 이거. 어, 핫도그 and 콜라? 이렇게 육 점 오에 핫도그랑 콜라랑 같이 먹을 수 있나 봐요. <clears throat> Thank you. 어.
Uh, which sauce?
소스? 어, 아.
One? Only one?
One, two, three.
아, 오케이. What is the best?
Słucham?
어, best. <laughs> 오케이. 케첩?
Okej.
머스타드.
Musztarda.
Yeah, 오케이.
A musztarda barbecue czy zwykła?
<laughs>
Wait.
아, 응. 예. 음. Thank you.
Thank you.
Thank you. 음. 오, 괜찮은데요? 빵이 약간 바삭하면서도 쫄깃해가지고 <coughs> 앞으로 한 끼는 무조건 이걸로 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? 너무 괜찮은데? <clears throat> 오늘은 어제 다음 날입니다. 어제 자피에책이라는 폴란드 음식점에 가서 밥을 먹었잖아요. 근데 이제 자피에책 말고 바 물레친이라고 불리는 또 폴란드 음식을 파는 곳이 있대요. 약간 둘 다 폴란드 음식을 파는 데인데 자피에책이 약간 스쿨푸드? 한스델리? 한스델리 알려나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비슷한 음식을 파는데 자피에책이 조금 더 가격이 있는 뭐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바 물레친이라고 불리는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. 아니, 구글맵은 일곱 시까지라고 돼 있어가지고 안심하고 왔는데, 아니 아 막 그렇게 땡기지도 않는 음식인데 너무 멀리 먹으러 가는 기분이 또 들고 그냥 저 뒤에 있는 케이에프씨 가고 싶긴 한데, 근데 이게 유튜브를 하면서 좋은 점이 제가 원래 도전하는 건 되게 좋아하는데 음식은 도전을 잘 안 하거든요. 음식은 거의 먹던 거나 익숙한 거, 낯설지 않은 거 이런 것만 먹는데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뭔가 좀 더 색다른 거를 보여주고 싶고 어, 그래서 그 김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고 좀 이런 것 같아요. 그래도 제 성격상 막 아무거나 먹진 못하지만 그래도 어떤 한 걸음 두 걸음이라도 좀 더 다가가는 느낌? 그런 게 좀 있긴 해요. 여긴 것 같은데? 네, 또 폴란드어만 있죠. 하지만 제가 발견한 게 있습니다. 이 번역기 카메라 기능을 쓰면은 이렇게 한국말로 번역을 해줍니다. 조금 이상하긴 한데 그 나름 쓸만해요. 푸드코트 같은 데서 시키고 여기 주방에다가 메뉴를 내고 여기서 기다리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슈니첼에 감자를 시켰고 이거는 보르쉬라고 비트 뿌리로 만든 붉은색이 나는 수프래요. 그래서 러시아나 우크라이나, 폴란드 같이 동유럽 국가에서 많이 먹는 수프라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이런 거 진짜 처음 먹어봐요. 어? 음, 감자 맛있네. 휴게소에서 <laughs> 어, 자. 음, <clears throat> 눅눅한 돈가스 맛. 이 슈니첼이 한 삼천오백 원 정도 하고 감자가 한 천 원? 천오백 원? 뭐 하는 것 같아요. 이건 천팔백 원. 합쳐서 한 육천 원대? <clears throat> 어제 음식 먹방이 너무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서 어제 파일 확인 안 했거든요. 근데 일단 혹시 몰라서 하나 더 찍으려고 나왔는데 <clears throat> 이번에도 나오네요. 감자가 실패가 없는 음식이네. 어, 이거는 약간 <clears throat> 비트, 비트 주스 데워 먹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비트를 갈아서 넣었다고 하는데 제가 비트가 무슨 맛이 나는지 정확히 모르거든요. 근데 그 한국에서 먹는 그 약간 건강 채식 주스 같은 거 있잖아요. 건강 주스 같은 거. 그 냄새가 나요. 건강 주스도 저는 안 먹거든요. 근데 그거 땄을 때 냄새에 맡고 아, 안 먹어 하는데 그 땄을 때 냄새가 좀 나요. 근데 그걸 끓인 느낌? 더 싫지. 자부카 가가지고 콜라랑 핫도그 세트 먹어야겠다. 오늘 시행착오를 하나 겪었습니다. 아, 쉽지 않네. 아, 제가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한가 봐요. 아, 진짜 좋아하는 건 엄청 많이 먹거든요. 진짜 전형적인 초딩 입맛? 제가 살면서 저랑 입맛이 똑같은 사람을 딱 지금까지 네 명 만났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어, 그냥 남들이 알아듣기 편하기는 해산물을 싫어한다고 하는데 뭐 해산물 중에도 또 먹는 게 있어. 약간 뭐 갑각류는 다 먹어요. 그리고 오징어 이런 거 먹는데 일단 날거 안 먹고 회 같은 거 날거 안 먹고 비린 거 안 먹고 비주얼상으로 조금 <laughs> 어, 익숙하지 않은 음식들, 비주얼상으로 조금 난감한 것들, 이런 거 못 먹는 부류가 있거든요. 이 부류를 제가 지금까지 한 네 명을 만났는데 그 네 명이 진짜 정확히 일치해요. 정확히. 그런 거 보면은 분명 이 파, 이 입맛 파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
<laughs> 이 입맛파 찾습니다. 어, 아마 제가 이렇게만 말해도 대충 어느 정도 이제 이 입맛을 가진 사람은 알 거예요. 지금 자기가 느낌이 왔을 거야. 아무튼 이렇게 폴란드의 두 체인점을 가봤고요. 우선은 좀 레벨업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먹방을 찍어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 반드시 폴란드 음식 먹방을 하겠다는 집념의 유튜버입니다. 여기 숙소 근처에 되게 인기 많은 브런치 카페가 있더라고요. 어제 여기 숙소 체크인하러 올 때도 계속 사람들이 다 줄을 서 있고 저녁에 숙소 들어가는데도 또 줄 서 있더라고요. 여기가 재밌는 게 아침에 커피를 주문하면 아침 식사 메뉴가 일 즈워티래요. 아침에 커피를 먹으면 삼백 원 정도 하는 가격에 아침 메뉴를 주는 거죠. 뭐 베이컨 샌드위치 이런 거. 그래가지고 야, 오늘 아침에 이거 또 먹는 거 찍어야겠다. 지금까지 전통 음식점 두 개 리뷰했으니까 약간 폴란드 핫한 브런치 카페. 왜냐면 또 폴란드에 여행을 올 수도 있으니까 했는데 오늘 토요일이더라고요. 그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만 그걸 하고 주말에는 또 다른 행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 이미 준비해서 나와버렸어요. 되게 줄을 많이 서 있길래 오픈 시간 맞춰가지고 준비해서 나왔는데 어, 앞에 왜 사람이 아무도 없지? 이렇게 보니까 어, 오늘은 하는 날이 아니었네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시간이 아홉 시거든요. 아홉 시에 제가 어디를 갈 수 있을까요? 언제나 아침에 일어나는 사람들을 위해 열려있는 곳, 바로 맥도날드.